토핑. 네, topping을 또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topping은 자, 뒷땅은 손목 경직이었죠. 자, topping은 상체 경직이라는 키워드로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
음.
네, 이제 상체 경직. 자, 우리가 상체가 좀 긴장이 되거나 아니면 뭐 그냥 어쨌든 뭔가 긴장이 될 때 자연스럽게 어깨가 이렇게 좀 올라가고 움츠러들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이 결국엔 긴장이고 경직인데, 경직이 상체, 상체가 경직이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들리죠. 그러니 당연히 공은 들려맞고 얼리 익스텐션이 되기 아주 쉬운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
근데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이게 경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프로님?
네, 네, 맞아요.
근데 뭐 아마추어 분들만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어떤 게 있냐면 선수들도 어드레스에서 스타트를 할 때 보면은 어떤 이제 이완이 되는 동작이 없이 정지됐다가 스타트를 하다 보니까 선수도 사람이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뭔가 긴장감이 있거나 아니면 경직이 됐을 때 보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거는 그립이랑 어깨부터 이제 긴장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처음에 스타트가 매끄럽게 올라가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특 걸리면서 올라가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어.
그 시작이 되게 딱 티가 나게 되는데, 제가 그래서 그 경직, 상체가 경직되는 걸 제일 처음에 체크하실 부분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어드레스, 셋업입니다. 네. 항상 누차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모든 원인, 뭐 슬라이스건 아니면 모든 다양한 원인들의 시작은 셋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이번 topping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topping 셋업에서 어떤 걸 찾아내셔야 하냐면, 일단 우리가 이 셋업 간격이 너무 지나치게 가까운 건 아닌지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자, 좀 제가 평소에 한 이 정도 서는데 만약에 조금 가까이 서면요, 아무래도 상체는 좀 더 더 들리게 되고요. 위로 좀 서게 되고 체중도 좀 더 서게 되면서 이렇게 뒤로 쏠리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치면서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좀 과장되게 표현했지만 들리면서 topping이 발생할 수 있는, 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네.
그래서 먼저 이 셋업을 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어, 뭐 어떻게 보면 또 일례로 이 페어웨이 벙커에서, 음, 우리는 좀 평상시보다 가깝게 서서 서, 좀 상체를 세우고 치기도 하는데, 그게 바로 이렇게 약간은 보다 공을 좀 더 정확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뒷땅에 대한 확률을 아예 좀 차단을 해버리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근데 거기서는 그렇게 쳐야 되지만 평상시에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일어서서 너무 뒤쪽으로 쏠려서 이렇게 있으면 진짜 실제 페어웨이에서도 topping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셋업을 적절한 각도를 좀 찾아주셔야 하는데, 이 셋업이 얼마나 어떻게 해야 각도가 적절한 건지 지금 제가 이 채를 가지고 알려드릴 텐데요.
음.
이 채를 여기 골반 밑에 이제 다리가 딱 접히는 데에 놔주시고 느낌에는 상상을 해보시는 거죠. 이 클럽이 이 다리 숙이면서 상체를 숙이면서 여기에 딱 접힌다는 느낌으로 채를 접, 접어서 딱 낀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처럼 세워져 있거나 이렇게 들려 있으면 흘러내리겠죠, 그냥.
음.
그쵸?
네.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근데 정확하게 배를 넣고 숙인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시고 여기에 느낌을 각인을 시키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단순하고 그냥 별거 아닌 내용 같이 느끼실 수 있지만 선수들도 항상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시합 중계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하는 선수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사실 이게 그냥 되게 그냥 우스운 거면 선수들이 하진 않겠죠. 근데 다 여기서부터 이 느낌에서부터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몸에 각인시키고 시작하는 이 부분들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꼭 정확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좀 잘못, 예를 들어 거리가 음, 그렇게 가깝게 서진 않았어도 상체를 이런 식으로 숙여서 무릎도 많이 구부리고 상체도 이렇게 많이 굽어서 하시는 분들은 정작 여기는 정확하게 접혀 있지 않아요. 그냥 채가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여기 골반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엉덩이를 정확하게 뒤로, 뒤로 쭉 밀어주시면서 딱 채를 접어서 껴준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시고 팔이 떨어졌을 때 상체도 축 처지게 이런 식으로 이완을 시켜서 셋업을 해주시는 이 간격을 좀 입력을 시켜주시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제가 지금 셋업한 모양을 한번 봐주시고요. 이게 이제 평소 셋업인데 좀 보이시나요? 여기가 정확하게 접히고 팔은 편, 편안하게 늘어지는 모습. 네. 여기서 등을 좀 또 많이 펴려고 하시면 이러다가 결국 또 체중이 네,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옆에서 카메라에서 보시면 여기가 또 펴지죠. 그래서 허리도 너무 펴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상체 경직 절대 절대 좋지 않으니까요. 그냥 편하게 라운드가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두셔야 우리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여기를 확실하게 접히게 해주는 이 동작으로 셋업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제가 공 한번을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근데 진짜 골프를 배우면서 이게 배울 점이 한두 개가 아니니까 어드레스 할 때 이거 어느 정도로 서야 되는지 이게 완전히 헷갈릴 때가
음.
맞아요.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한 구력 음, 삼 년까지는 정도 차이가 있겠지만 난제인 것 같아요.
네.
이 거리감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운 난제인데 제가 어, 최대한 최대한 쉬운 팁을 지금 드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어, 뭐 몇 센치 정해진 것도 아니고 또 사람마다 상체가 긴 분들도 있고 하체가 긴 분들도 있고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식으로 셋업을 했을 때, 그리고 상체도 힘을 축 뺐을 때 팔이 모아지는 이 위치가 어떤 분은 주먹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주먹 하나가 될 수도 있어요. 상체가 긴 분들은 주먹 세 개가 될 수도 있겠죠.
음.
네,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정확하게 셋업에서 딱 낀다는 느낌 잡아주시고 상체에 힘 툭 빼서 셋업을 잡아주시면 자꾸 이완되면서 헤드 무게가 퉁퉁 떨어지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스윙하면서 topping에 대한 네, 개념을 조금 네, 지워낼 수 있을 겁니다. 스윙에서.
네.
네.